언제부턴가 애틀랜타 연은이 조사하는 지디피 나우의 예측력이 정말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특히 공식 발표가 나오기 이전 찍어주는 숫자는 정말 미리 숫자를 보고 만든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확한데요. 사실 삼 퍼센트가 넘을 걸로 전망됐던 지난해 사 분기 미국 지디피 성장, 저희가 어제 라이브 시간에 전해드렸습니다. 이 점 삼 퍼센트로 예측이 크게 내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가 막히게 이번에 나온 미국 지디피 사 분기 성장률 이 점 삼으로 나왔습니다. 물론 이 미국이라는 거대한 항공모함을 감안했을 때 이 점 삼도 굉장히 훌륭한 수치입니다만 두 분기 연속 삼 퍼센트 이상이었던 지난날과 비교해보니 약간의 아쉬움은 듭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줄었냐? 보시면은 미국의 소비는 이렇게 여전히 오히려 전분기 대비 올라갔거든요. 굉장히 탄탄한 모습이죠. 하지만 투자가 좀 줄었고 정부 지출 증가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해석하자면 미국의 앞날을 가르는 대선을 앞두고 기업들이 지난해 사 분기 투자를 어떻게 할지 좀 망설였을 수 있죠. 그래서 아마 차기 행정부 취임 이후로 투자를 미뤘을 수 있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에 근거한 것이고 따라서 이거는 excuse가 될 그런 여지가 있고요. 이 정부 지출의 감소는 아무래도 대선이 끝난 이후에 더 이상 확장적인 예산 집행이 필요 없어진 바이든 행정부에서 이것도 조금 속도 조절을 한 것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을 텐데 굉장히 재밌는 그래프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지난 몇 분기 이 바이든 행정부에서 지디피와 정부 지출을 보시면 지디피 파란색, 빨간색 정부 지출 거의 쌍둥이 그래프 아닙니까? 이 정도면 사실상 지금까지 지디피의 등락은 정부가 마사지한 데이터로 보일 정도다라고 말해도 과하지 않은 그 정도의 방향적 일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제 앞으로죠. 앞으로 투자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행정부가 밀어붙일 테니까 또 불확실성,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됐으니까 살아날 여지가 있다고 가정할 수 있지만 정부 지출의 경우에는 지금 머스크를 축으로 정부 예산을 강력하게 줄이는 그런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된다, 이런 해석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리에 주는 시그널은 좋았습니다. 생각보다 지디피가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았다. 과열 상태가 아니다. 이런 시장 참여자들의 생각이 더해지면서 십 년물 금리 보시면은 완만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다가 막판에 조금 반등을 했는데 그래도 사 점 오 퍼센트 초반에 머물러 주었습니다. 막판에 올라간 이유는 이 트럼프가 캐나다와 멕시코 상대로 관세를 매기겠다, 토요일부터 매기겠다, 확정은 아닌데 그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입장을 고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장 기대감이 옅어지면서 금리가 좀 내려오다가 관세 공포에 다시 내려간 장기물 금리가 소폭 올라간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로 인해서 사실 금리 기대감으로 가장 많이 움직이는 러셀 이천을 보시면은 상당히 상승폭을 높여놨다가 막판에 요 관세 얘기 나오니까 조금 상승분을 반납하고 막판에 좀 다시 오른, 그래서 일 퍼센트 정도 오른 그런 모습 보였고, 다음 뉴욕 사 대 지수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빅스 지수 역시 막판에 좀 올랐지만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얼마 전 나왔던 딥시크 여파를 상당히 지수 측면에서는 공포를 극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기술적 분석에 능한 마크 미너비니 X 글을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과거 영상에서 이분이 숏을 잡고 있는 그런 포지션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X에 올린 글을 보면 숏 포지션은 이미 청산을 했고 지난 십사 일, 거기 바닥이었죠. 십사 일을 기점으로 롱 포지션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추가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지금 추가한 포트폴리오가 온홀딩스, 더치브로스, 데커스, 이게 호카 가진 곳이죠. 스트라이드 교육업체인데 공교롭게도 우리 그 김용갑 특파원이 우리 용갑이가 소개했던 기업들이 많이 나와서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여튼 기술적 분석의 대가가 봤을 때는 증시 흐름이 지금 나쁘지가 않다, 꽤 괜찮다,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딥시크 관련해서는 점점 이게 약간 미국과 중국의 체제 경쟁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오픈 에이아이 올트먼은 완전히 트럼프에 찰싹 붙어가지고 트럼프 행정부를 등에 업고 미국의 비호를 받으면서 서비스를 확대하겠다, 이런 행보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얼마 전 영상에서 오픈 에이아이가 이 정부용이죠. 오픈 에이아이 Government 버전 공개했다고 전해드린 바 있고, 이번에는 또 워싱턴 디씨에서 미국 국립연구소와 협력을 발표했는데 내용이 이게 이곳이 핵무기, 뭐 보안, 과학연구 이런 거 하는 곳인데 보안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의 최신 인공지능 모델을 활용할 수 있게 독점적으로 여기가 에이아이를 제공하는 것이죠. 여기서 주로 하는 과제들, 핵무기 개발, 핵무기 보안, 뭐 사이버 보안, 뭐 질병 치료, 수학 난제 풀기, 이런 고도의 보안이 요구되는 곳에 아무 에이아이나 갖다 쓸 수 없기 때문에 오픈 에이아이의 폐쇄형 모델을 고객화해서 커스터마이징해서 독점 공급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가 이 트럼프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것만 세 개입니다. 스타게이트도 들어가죠. 방금 말씀드린 챗지피티 Government 버전도 들어가죠. 여기에 국립연구소도 들어간다. 앞으로 챗지피티, 오픈 에이아이는 거의 미국 정부와 트럼프 정부와 한 몸이 되어 돌아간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오픈 에이아이는 적어도 트럼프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밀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 공동체로 가는 느낌이고, 거의 이걸 축으로 중국 에이아이와 경쟁하는 에이아이 체제 경쟁 느낌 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치면은 이 폐쇄형 오에스를 쓰는 애플의 느낌이다. 이런 느낌으로 진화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장을 보시면은 역시 증시가 딥시크 파장을 많이 극복하고 딥시크 이전으로 다는 못 돌아가지만 조금 돌아가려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계속 이거 삼 일 연속 설명드리는데 딥시크 여파로 크게 조정받았던 전력주, 원전주, 일단 원전주 대표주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 뉴스케일 파워, 오늘 또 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굉장히 탄력적인 모습 보여줬고 아리스타 네트웍스 오 점 오 퍼센트 상승. 즉 무슨 얘기냐? 딥시크로 인해 막대한 전력을 요하는 데이터 센터에 대한 기대감이 희석되면서 주가가 폭락했던 이 전력 원전 관련주들이 계속 지금 반등하고 있다. 과거 주가 떨어지기 전까지 가려면 여전히 갈 길이 있지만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반등해주고 있다. 반면 딥시크 관련주로 분류되면서 크게 올랐던 소프트웨어주, 어, 스노우플레이크, 데이터독 이런 종목은 조금씩 흘러내리고 있다. 이거는 삼 일 연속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단순 증시의 기계적인 되돌림으로만 치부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아마도 지금 증시가 아, 딥시크와 챗지피티 간의 균형을 어, 최근 며칠은 조금 더 챗지피티 쪽으로 편을 들어주고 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하지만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되죠. 시중에 나오는 딥시크에 대한 평가가 무엇이든지 그리고 딥시크가 홍보하는 그 모든 것이 얼마나 진실인지 얼마나 파워풀한지 얼마나 별로인지 이런 거와 무관하게 딥시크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 일월을 대표하는 시대 정신이 되었다. 그 시대 정신은 무엇이냐? 값싸게 에이아이를 구축하고 가성비를 찾으려는 노력이다. 이런 노력은 앞으로도 이게 한번 등장한 이상 계속될 것이다. 이런 점은 분명히 향후 증시에 반영되고 이전으로 완전히 돌아갈 수는 없다. 딥시크가 주목받기 전으로 우리가 완전히 돌아갈 수는 없다. 그건 불가능하다. 소프트웨어 관련주 언제든 다시 갈 수 있다. 계속 주시해야 된다. 꼭 말씀을 드리고요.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저 거의 지금 지옥에서 살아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빠지다가 장 막판에 많이 밀어 올려가지고 다른 데가 이 장 막판에는 빠지는데도 이게 올랐거든요. 근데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장기 기술적 트렌드를 보는 게 아주 중요한 지점으로 여겨지는 이백 일 이동평균. 오늘 엔비디아 주가가 안 좋았으면 이게 또 이백 일선 밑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장 막판에 끌어올리면서 간신히, 간신히 이백 일선을 지켜냈습니다. 기가 막히게 이백 일선 정말 살짝 위로 주가를 갖다 놨다. 이거는 의미가 있는 게 증시는 미인대잖아요. 미인대회. 미인대회는 일종의 룰이 있는 거죠. 사실 왜 이백 일이냐? 그건 뭐 모르죠. 하지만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백구십구 일도 의미 있고 백구십오 일은 왜 의미가 없으며 이백칠 일은 왜 의미가 없겠어요. 하지만 이 기술적 지표라는 게 다수의 대중 참가자들이 신뢰하는 그런 지표이기 때문에 약간 자기 실현적 예언이 있는 것이죠. 많이들 이백 일선을 위주로 생각을 하니까 장기 이동평균 볼 때, 즉 미인대의 룰이 이백 일선이라는 겁니다. 그 미인대의 룰을 오늘 엔비디아는 막판 주가 반전으로 지켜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겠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봐야 되지만 어떤 기술적으로 중요한 지점은 방어해냈다. 의미 부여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블룸버그 기사를 좀 보고 갈 텐데 이 가스업계 정통한 관계자들 따르면 어, 인도, 쿠웨이트, 일본 같은 정부에서 미국산 천연가스를 더 많이 수입하는 거를 검토하고 있다. 결국 트럼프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미국산 가스를 대규모로 구매하면서 이 트럼프가 강조하는 미국 무역 적자, 무역 숫자를 마사지해서 맞춰주는 이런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 물밑에서 이런 지정학적 변수를 챙겨가시고, 마침 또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미국과 일본 정상회담이 칠 일 날 워싱턴에서 열리는데요. 음, 이때 일본이 트럼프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어떤 카드를 내놓을지, 어떤 선물을 들고 갈지, 뭘 더 산다고 약속을 할지, 이런 점이 트럼프의 속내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약간 가늠자 그런 역할을 하게 될 테니까 주목해서 볼 필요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